오늘은 염전에 야간 투망하러 왔습니다. 오래간만에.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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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지형이 많이 바뀌어가지고 고기가 나올라 모르겠어요. 낮에 잠깐 답사는 하긴 했는데 김이 모락모락 납니다. 이야, 옛날 같으면 고등어 잡느라고 정신없었을 텐데.
투망사님 또 올해 고등어를 못 잡으면 어떡합니까 그래. 아 참. 아쉬워 죽겠습니다 아주.
들어올 겁니다.
아 오늘 멋진 샷 한번 보여주시죠. <laughs> 와 역시 역시 하여튼 장타 선수입니다 장타 하여튼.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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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세요.
아, 수고하셨습니다.
아, 일찍 오셨네요.
네. 아, 지금 상황이 있어요?
시간보다.
되게 많으신데요, 투망하시는 분들이?
저도 금방 왔습니다.
아,
오늘, 남 잡은 거 보니까 숭어 방송하시고,
생물도관님이 촬영 나왔습니다.
숭어요.
예, 전어 잡아놨습니다.
아, 요즘 보통 숭어랑 전어가 많이 나오나요?
숭어, 전어, 여기서 꽃게, 복어, 학꽁치, 이 정도 나오고 있습니다.
네. 아, 꽃게도 요즘 나오는구나.
네, 꽃게도 큰 사이즈로 나오고 있습니다.
아, 그래요?
네.
와, 오늘 한번 기대해 보겠습니다.
오늘 꽃게 잡아야 되는데, 그러면.
오, 진짜 고기들이 오기 시작하네요?
예, 집어가 됩니다.
아, 금방 오는구나.
이
와.
요요요 보이는 거 봐.
집어등도 물 밖에서
왔다.
네.
헤드 랜턴을 쏘면 고기가 도망갑니다.
네.
100% 도망갑니다.
아, 물 밖에서 쏘면 도망가요?
밖에서 쏘면. 근데 웃기게 물 속에서 쏘면 고기들이 헤드레, 저, 랜턴 쪽으로 집어가 됩니다. 오히려.
아. 어, 손 시려서 손 좀 담그고 있어야겠다.
아, 진짜 방금 저도 방금 있습니다. 항상.
아, 그러니까 여기 이제 고기들이 많을 수밖에 없네요. 물 따뜻하니까.
네, 이쪽으로 몰립니다.
아.
보고 보이십니까?
아, 점점.
도망을 안 갑니다.
손으로 잡아도 되겠다 손으로.
아니, 너? 왜 이러고 있어?
손으로 잡아.
라이트 비치면 놀래서, 어우, 잡겠다.
어? 상태가 좀 안 좋은 거, 네, 상태가 안 좋구나.
아, 상태가 안 좋아. 상태가 안 좋다.
얘는 뭐야 죽은 거 같다.
많이 살아있잖아요.
뭐야?
어? 그 뭐지?
하얀 거 뭐야 얘?
어, 여러분들 여기 지금 뭐가 있어요.
어 움직인다 움직인다.
어, 뭐야, 뭐야?
숭어다.
숭어예요?
쉬워 쉬워 쉬워. 야 나 죽은 줄 알았더니 살은 거다.
잠깐만요. 어, 여기 있다, 여기.
들어갔어요?
여기, 여기, 여기.
어, 아, 뭔가 잠수함처럼 지나가서, 네.
근데 이게, 그드만으로 들어갈지, 빠질지
네.
숭어다 숭어.
모르겠습니다.
아, 숭어예요?
예. 방어 아니면 숭어인데, 그드만으로 들어갈지,
여기서 숭어네 숭어.
어.
어 크다. 빠졌다. 가만있어. 들어갔어.
아직, 아직 안 맞았습니다.
들어갔어 들어갔어.
야, 눈 바로 앞에 지금 커다란 물고기가 지나가서 간단하게 투망을 쳤거든요.
저, 끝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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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끝에.
어.
들어갔다.
어.
요놈이 그동안 될지 안 될지 모르겠습니다. 그래서 지금 돈 놀고 있는데,
밑으로 많이 빠져나가죠, 평상시에.
어, 들어갔는 것 같기도 하고,
거듬이만 들어가면 괜찮은데.
들어갔는 것, 들어갔는 것 같습니다.
어, 들어갔다, 들어갔다.
그다음에 들어가는 것 같습니다.
크다.
어, 느낌이 황어 같기도 한데요? 어, 황어다.
어? 어, 배부른 황어. 야, 이거 임신했다. 배가, 배가, 예, 산란기라서 임신만, 임신했다.
아, 좀 있으면 이제 산란기라서, 예. 아, 여러분들 황어가 이제 숭어인 줄 알았는데 자꾸 보니까 황어였어요.
임신한 황어다, 이거는. 바로 살려줘야겠다.
어, 이 친구는 바로 살려주도록 할게요. 한번 얼굴 좀 보자.
어구.
와,
배가 볼록하게 알, 알이 꽉 차가 있습니다.
아, 아, 잠시만요.
제가 볼게.
와, 아직 이제, 아, 아직 이제 그 혼이색은 올라오지 않았지만, 좀 있으면은 이제 붉고 강렬한 혼이색이 올라오고, 곧 산란기를 맞을 거예요.
음.
아, 지금, 예, 살려, 예, 살려줄게요.
오, 간다, 간다, 간다. 빨리 가고 싶다, 가고 싶어.
안녕.
아니야. 야, 그건 작아비는데 크네.
숭어 회 떠 먹을래?
아니, 형님.
여기 있네 다. 아까 잡은 것도 다 줘. 숭어도 오래간만에 잡아야 어? 손맛이 오늘 두 마리 잡아보니 그 손맛을 알겠더라. 이제는 맨날
영상을 찍는데 이제 손이 다다다 떨리니까. <laughs> 이거 뭐 미치겠다, 야. 안,
난 아까 손이 얼어 터지는 물에 담그면 괜찮은데 전어. 어이구, 오늘 많이 잡아놓으셨네. 오호.